홍루라고 한답니다. 잘해보자고요, 우리. 좋은 아침이에요, 단테님. 저희 주방장님이 그랬는데 아침에 피곤할 때는 송로버섯만큼 좋은 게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곳에 와서 흥미로웠던 점 중 하나는 배고프다는 느낌을 처음 알 수 있었다는 거예요. 생소한 기분이더라고요. 저녁은 저녁만큼의 운치가 있어요. 비록 여기서 제 방만큼 풍경은 잘 안 보이지만 단테님이랑 같이 있어서 좋네요. 나중에 집에 돌아가게 된다면 단테님을 초대해서 근사한 연회라도 열고 싶어요. 아버지께 새로 사귄 친구들도 소개시켜주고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마음이 어지러울 땐 간단해요. 그냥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뭐 하는 생각이면 세상 어려울 게 없답니다. 가족들이란 서로를 지켜주는 안식처 같은 존재라면서요? 전 지금까지 뒤통수에 칼을 꽂아 넣는 게 당연한 관계인 줄 알았지 뭐예요. 어라, 단테님. 급한 일이 생기셨나 봐요? <laughs> 천천히 갔다 오세요. 우와, 기대되네요. 흥미로운 일이 벌어지면 좋겠어요. 어쩐 일이세요, 단테님? 해보기는 할게요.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요. <laughs> 재밌는 순간이에요. 어, 늘 새롭다니까요. 이런, 많이 아픈가요? 나중에 말해주세요. <laughs> 너무 칭찬하진 말아주세요. 아, 너무 자책하진 마세요. 그럴 수 있는 거죠. 어, 이거 제 덕분일까요? 이겼다니까 다행이네요. 아, 너무 띄워주실 필요는 없어요. 단테님 덕분일 거예요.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기운 내자고요. 명령하시는 건 다 따를 수 있어요. 복종까지 바라면 곤란하지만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피곤할 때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쉬는 것도 답이에요. 날이 너무 좋을 때면 가끔 일광욕을 하기도 해요. 몸이 따뜻하게 데워지는 느낌이 좋거든요. 달빛조차도 구름에 가려지게 되는 캄캄한 밤이 되면 이것 봐요. 정말 그림자와 하나가 되죠? 베는 건 언제나 즐거워요. 단, 명령 때문에 베는 건 조금 재미없어요. 사람들은 왜 그렇게 자기 것에 집착하는지 모르겠어요. 마음을 넓게 가지면 좋을 텐데 말이에요. 제가 맞설 상대는 제가 정하는 게 좋아요. 정해진 대로만 살아가는 건 의미가 없잖아요.
제가 진정으로 말을 높이는 분은 단테님밖에 없어요. 마음이 가지 않는데 구태여 진심을 담아 존칭을 쓸 이유는 없잖아요? 단테님은 제가 수그리길 바라지 않아서 좋아요. 허리를 깎듯이 굽히면서 명령을 받드는 건 영화에서나 재밌는 장면 아니겠어요? 단테님은 어디 가셨어요? 구름 속에 숨으셨나요? 고마워요. 제가 배워야 하는 게 또 있나요? 명령이라면 제가 원하는 대로 베어버려도 되나요? 왔나요, 단테님? 재미는 없겠지만 그렇게 할게요. 좀 더 잘 뵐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베는 건 즐겁네요. 고생이 많겠어요, 단테님. 말했죠? 명령하시는 건 다 따른다고요. 음, 괜찮죠? 하라는 걸 했잖아요. 제 솜씨 조금 멋스럽지 않았나요? <laughs> 가야 할 곳으로 보내준 것뿐이죠. 보이는 걸 베어냈을 뿐이고요. 검이 조금 무뎠나 봐요. 누구죠? 날 부른 사람이 감당되겠어요? 아침은 저의 시간이 아니에요. 왜 사람들은 쓸데없이 일찍 일어나는 거에 에너지를 소비하는 걸까요? 우와, 다 썰어버리기 딱 좋은 날이네요. 그렇지 않나요, 단테? 아, 농담이에요, 농담. 로자 씨가 그렇게 도박을 잘하신다면서요? 음, 심심한데 한번 겨뤄보자 할까? 단테, 그런 촌스러운 옷 말고 관리자답게 개성 있는 화려한 옷을 입어보는 게 어때요? 제가 하나 보내드릴까? 혹시 불만이라도 있는 건 아니죠? 단테? 표정이 안 보이니까 괜히 띠꺼워 보여서. 칼을 쥐는 법을 알려달라고요? 간단해요. 그냥 손에 쥐고 기분이 내키는 대로 휙휙 가르면 되는 거예요. 운은 말이죠. 쟁취하는 거예요. 인생은 가만히 앉아서 기다린다고 잭팟이 떠주지는 않는다고요. 나중에 우리 애들 한번 인사시켜줄게요. 말은 좀 험하게 해도 성격은 다들 순해요. 와, 우리 단테님은 목숨이 여러 개인가 보다. 그렇죠? 아, 뭘 이런 걸 다. 사양은 안 할게요. 제 차례인가요? 몸 좀 풀어볼까요? 도움이 필요하세요, 단테님? 운이 따라준다면 좋겠네요. 단테님, 봤어요? 네.
너무 쉽군요. 내 운을 빌려줄 걸 그랬나? 운은 실력과도 연관되어 있죠? 음, 운이 따라주지 않네요. 이 정도야 뭐 애들 장난이었죠. 어라, 언제 다 해치웠담? 이제 가도 되죠? 이럴 리가 없는데. 한 잔 함께 하시지요. 따뜻해질 거예요. 아, 늦잠이 없으시네요. 조금 정도는 게을러도 된답니다. 기름진 식사 후에는 꼭 차를 곁들여야 한답니다. 어떻게, 좀 드시겠어요? 이제 주무시나요? 아, 이런. 그런 옷을 입고선 불편해서 잠이 안 올 것 같은데요. 제 비단 옷을 좀 빌려드려야겠어요. <laughs> 항상 하던 수련이 직업이 되었을 뿐이지만 일은 언제든 필요하다는 기분이 드네요. 몸을 움직이는 것은 그다지 선호하진 않아요. 가끔씩 내킬 때 할 뿐이죠. 그것보단 차를 내리는 게 더 즐겁죠. 아, 본가에 있을 때는 내키지 않아도 움직여야 할 일이 많았어서. <laughs> 불꽃을 일으키는 방법? 아, 그런 방법에 의문을 가지지 않는 것이 핵심이랍니다. 그런 걸 궁금해봐야 결국 아무 소용 없더라고요. 찻잎에 대해 흥미가 생기셨다고요? 아, 물론이죠. 알려드릴 수 있어요. 아, 그런데 제가 쓰는 닭이나 차는 꽤 고급이라 저기 괜찮으시죠? 직접 저희의 무투를 공부해보고 싶다면 음, 도와드릴 수 있어요. 사실 육과의 다른 후배분들께도 가르쳐드린 적이 있거든요. 자신 있답니다. 음, 아, 햇살 내음이 좋네요. 그렇군요. 언제쯤 말을 꺼내시나 기다리고 있기는 했답니다. 따뜻하게 혹은 뜨겁게 끓어넘칠 시간이군요. 하실 말씀이 있나요? 부드럽게. 균형이 무너졌군요. 나, 아이고. 불타올랐군요. 따뜻한 차가 마시고 싶어요. 좋은 향을 따라갔죠. 어쩐지 텁텁하더라니. 음, 좋은 몸풀기였네요. 나 이런 예상보다 더 흥분했나 보네요. <laughs> 자, 차나 마시러 가자고요. 가끔은 이럴 때도 있는 거잖아요.
음, 눈앞의 사람들을 전부 적출해버리면 되는 거죠? 바깥이 낮인지 밤인지는 구분하기 힘들어요. 저는 적출이 필요할 때 빼고는 항상 <laughs> 이곳에 있으니까. 그렇군요. 지금이 낮인가요? 아, 그립네요. 예전에는 느지막하게 차라도 마시고 있을 시간인데. 아, 밤이라는 건 알고 있었답니다. 야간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방금 막 들렸다 가셨거든요. 필요한 상황이 아니면 저희 삼 등급 적출직들은 몸을 늘 에이치피 앰플의 종류와 농도에 적합하도록 만들어야 하거든요. 재생앰플은 정말 유용한 기술인 것 같아요. 이렇게 건강을 유지하고 몸을 고칠 수 있고, 농도를 바꿔서 붕괴시키는 공격 수단으로 쓸 수도 있고. 아, 기계하고는 싸우기 싫은데. 제 무기엔 생체 조직에만 반응하는 칼날이 달려있어서 기계에는 잘 안 통하더라고요. 음, 어떻게 이 일을 하게 되었냐고요? 하, 벌써 가물가물한데. 할머니가 앞으로 여기서 일하라고 말씀하셔서 보내줬던 것 같네요. 뭐, 그 외에 별달리 이유가 있겠어요? 당신한테만 알려드릴게요. 사실 여기 높으신 분이 저희 집안 분들이랑 친분이 있으시대요. <laughs> 세간에서 말하는 낙하산이라는 게 이런 걸까요? 말동무는 더 해주시지 않는 건가요? 하, 아쉽네요. 투입인가요? 아, 앞으로 더 많이 부르시겠다고요? 잘됐다. 너무 심심했거든요. 언제든지요. 투입합니다. 아, 바쁜데. 특별히 들어드릴게요. 적출할게요. 다시 복구하긴 힘들걸요? 아이쿠. 완전히 녹아내렸네? 어라, 결국 앰플이 과주입된 건가? <laughs> 금방이죠. 음, 적출직이 원래 이런 걸 하는 직책은 아니잖아요? 아, 간만에 바깥 공기 좋았어요. <laughs> 제가 봐도 훌륭했네요. 아, 잠깐 자유시간 좀 갖고 돌아가면 안 되려나요? 아, 이런. 아무래도 증원을 불렀어야 했나 봐요.